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가위바위보! 주먹만 남으세요. 가위 안 돼요. 보장이 안 돼요. 주먹만 남으세요. 네, 주먹만 남으세요. 지금 카메라가 몇 개인데 속이는 거 금지. 지금 안 온 사람 금지. 멀리서 주먹 쥐고 다가오는 사람 금지. 가위바위보! 나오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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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게 나오세요. 5, 4, 3, 2, 1. 오케이, 여기까지. 가위바위보! 오, 남자다잉. 자, 가위바위보! 오, 당첨! 방향제 선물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, 박수! 자, 이제 행사 시작해도 될까요? 준비되셨나요? 아직 준비 안 되셨나요? 대답 크게 나올 때까지 한 번 더 여쭤볼게요. 괜찮아요. 그럴 수 있어요. 제가 올해 간 행사 중에서 가장 을 많이 타는 관객들과 함께하고 계십니다. 자, 여러분 준비되셨어요? 여러분 준비되셨어요? 그러면 시작해보겠습니다. 지금부터 2022년 VIP 코리아매거진 시작하겠습니다. 박수와 환호성! 안녕.